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연입니다. 제가 원래 패션하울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배송이 자꾸 늦어지는 아이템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떡하지 하다가 요새 제가 보다 보니까 너무 귀엽고 예쁜 수영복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 스스로도 굉장히 쇼핑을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어쩌면 수영복 추천해드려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예쁜 수영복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저는 근데 사실 그 투피스라고 해야 되죠. 투피스 비키니를 입어본 적이 없고 원피스 수영복을 많이 입는 편이거든요. 왜냐면은 투피스도 입어보고 싶기는 한데 뭔가 수영하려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투피스는 뭔가 딱 이렇게 사진 예쁘게 찍는 용일 것 같고 뭔가 아직 제가 도전하기는 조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보여드릴 거는 다 원피스 제품이에요. 그래서 혹시 원피스를 별로 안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도 제 영상을 보고 한번 도전해볼까 싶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일단 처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루프루프라는 브랜드 거예요. 이거는 사실 이번 신상은 아닌데 제가 예전부터 보고 너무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한번 가져와봤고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패턴이 패치워크로 들어간 그런 수영복인데 완전 그냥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근데 빈티지 러블리 딱 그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패턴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보시면 여기 수영복이 미들 컷이랑 하이 컷 이렇게 두 버전이 나와 있고 그래서 조금 더 원하는 걸로 골라 입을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야외 뭐 바다나 그런 데 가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실내 수영복으로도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무드 좋아하시면은 이 수영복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하늘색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은근 하늘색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솔직히 둘 중에 예쁜 우열을 가리기 힘든 만큼. 그리고 또 여기에 같이 입을 수 있는 커버업이랑 모자 이런 게 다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수영복 진짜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는 펀프롬펀 제품인데요. 이거는 저 그냥 인스타그램 내려보다가 너무 예쁜 수영복이 있어서 어 이거 뭐지? 하고 클릭해봤는데 펀프롬펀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어머, 펀프롬펀에 수영복도 나오고 있었구나 이렇게 처음 알게 됐고 이것도 사실 방금 <laughs> 보여드린 거랑 조금 느낌이 비슷할 수 있어요. 얘도 자세히 보면 약간 패치워크 스타일이라 해야 되나? 약간 콜라주처럼 사진이 이렇게 엄청 많이 이어져 있는데 거의 다 파스텔 톤 이미지여서 이게 너무 예쁘고 약간 빈티지한 느낌도 나고 얘는 살짝 이렇게 유넥으로 파진 디자인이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마지막 사진처럼 셔츠 같은 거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고 근데 아까 거가 좀 더 패턴이 화려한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얘는 사실 이렇게 보면은 흰색에 가깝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앉았을 때 뱃살 부각이 덜 된다던가 그런 걸 찾으신다면 아까 게 훨씬 좋기는 할 거예요. 그게 패턴이 확실히 화려할수록 그런 살들이 부각이 덜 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파이시스 제품인데 여기도 수영복 예쁜 거 진짜 많잖아요. 일단 이거가 예쁘더라고요. 빈티지 체크 원피스 swimsuit. 얘는 이렇게 체크무늬로 된 수영복인데 약간 이 연핑크랑 하늘색 조화가 되게 귀엽고 중간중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기호처럼 작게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또 되게 귀엽더라고요. 등에도 이렇게 스트랩으로 묶을 수 있어서 체형에 맞게 조절 가능할 것 같고 그래서 이것도 되게 산뜻하게 입기 좋은 수영복 같고 그리고 여기서 하나 봤던 게 또 있는데 바로 이 수영복이에요. 이거는 사실 저는 부담이 돼서 못 입을 것 같기는 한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수영복 보자마자 제가 뭐가 생각났냐면 그 해리포터 사의 불의 잔에서 이 여자분이 수영할 때 딱 이런 수영복을 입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해리포터 사 볼 때마다 뭔가 그 언니의 무드가 되게 예쁘다 생각했어요. 되게 돌고래 같고 뭔가 이런 세틴광 수영복 되게 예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수영복이 뭔가 딱 그 수영복이랑 되게 비슷해가지고 바로 생각이 났는데 몸 전체는 약간 이런 하늘색 세틴으로 들어가 있고 가슴 부분에 셔링이 이렇게 잡혀있고 끈 부분이 또 연핑크여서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런 느낌 찾고 계셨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딜라이트풀이에요. 이것도 제가 인스타그램 보다가 아니 요새 너무 귀여운 콜라보들이 많잖아요. 특히 산리오 캐릭터들. 근데 이 딜라이트풀이랑 태닝키티랑 콜라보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귀엽게 나온 거예요. 일단 요건데 이게 호피무늬인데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헬로키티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은 사실 그렇게 키티 같지도 않고 약간 나만 아는 포인트로 되게 입었을 때 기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너무 귀여웠고 뭔가 이 모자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솔직히 여기서 이 태닝키티 수영복 산다 하면 모자도 무조건 세트로 하나 맞춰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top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Leopard water top이래요. 그래서 약간 래시가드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레글런 소매로 되어 있고 제가 요새 이런 하와이 무드에 또 빠져가지고 이 꽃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여기 딱 이렇게 꽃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쁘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산리오 캐릭터 좋아하시는데 너무 막 키티라고 <laughs> 소리 지르는 그런 수영복보다는 조금 자연스러운 거 찾으셨다면 요거 진짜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헤이엄이라는 브랜드인데 뭔가 이름도 되게 귀엽지 않나요? 헤이엄 해서 헤이엄 같은데 여기는 일단 마른 체형 말고 다양한 체형의 수영복 착용컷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제 체형이랑 <laughs> 비슷하거든요. 근데 요번에 여기서 요 깅엄 체크 수영복이 나왔는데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깅엄 체크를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수영복은 이렇게 끈 부분에 핫핑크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여기에 자수도 있다. 그 핑크색으로 자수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좀 패턴이 들어가 있을수록 몸매 부각이 덜 돼서 편하게 입을 수 있거든요. 저는. 그런 거 찾고 계셨다면 이 수영복도 되게 좋을 것 같고 근데 여기에 다른 수영복도 귀여운 거 진짜 많아요. 저는 봤던 거 중에 이 체리 모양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머, 이름이 가을 버찌였어. 가을에 나온 수영복인가 보다. 근데 여름에도 너무 예쁠 것 같고 되게 이렇게 색연필로 그린 그림처럼 포근한 무드의 그런 수영복인데 위에가 리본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그 다음은 앤아더스토리즈 제품이에요. 저도 앤아더스토리즈 수영복 한 번도 안 입어봤는데 되게 괜찮기로 유명하거든요. 그리고 이 디자인이 되게 옛날부터 계속 나오던 시그니처 디자인이에요. 텍스처 보우 타이 스윔수트인데 옛날에는 컬러가 되게 단순하게 한 세 개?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요번에 완전 다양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사실 제 체형에 입었을 때 가장 날씬해 보이는 디자인이긴 해요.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딱 파졌고 이 스트랩이 이 팔 쪽에 가깝게 달려있어야 그 몸의 선을 잘 나눠줘서 제일 날씬해 보여요. 근데 이 수영복이 딱 그래요. 여기서 스트랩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저랑 체형이 비슷하신데 조금 체형 보완이 되는 수영복을 찾으셨다면 요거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딱 심플하면서도 이렇게 어깨끈에 그 리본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귀여운 느낌도 나고 연령대에 상관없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 저는 근데 이 핑크나 레드가 너무 예뻐요. <laughs> 그래서 뭔가 여름에는 통통 튀는 색깔이 귀엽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핑크 레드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마지막인데요. 르망고 제품. 이것도 완전 제 스타일인데 이렇게 완전 연하늘 수영복에 가운데 로즈 포인트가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되게 빈티지하면서 사랑스럽지 않아요? 이 하늘색과 쨍한 팔강, 쨍한 빨강의 조화가 되게 예뻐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 뒷부분에 힙 위쪽에도 이렇게 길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게 자수네요. 오, 그래서 이게 자수로 들어가 있어요. 이 포인트가. 프린팅이 벗겨지거나 그럴 겨-, 걱정 하나도 없을 것 같고 얘도 이 장미 포인트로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나니까 저처럼 이런 무드 좋아하신다면 아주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수영복을 한번 추천을 드려봤는데요. 근데 찾아보면 찾아볼수록 요새 예쁜 디자인의 수영복들이 진짜 너무 많더라고요. 고르는 게 힘들 정도로. 몇 년 전까지만 했어도 되게 이런 특이한 디자인 찾으려면 해외 사이트에서 많이 샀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새는 이렇게 한국에서도 너무 예쁜 수영복들 많이 나와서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저도 재작년엔가 이렇게 딱 달라붙는 수영복을 입은 게 처음이었거든요. 입었을 때 몸이 부각이 많이 될까 봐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실제로 입어보니까 저는 너무 괜찮았고 뭔가 남의 시선 이런 거 크게 그렇게 신경 쓰이지도 않았고 저는 뭔가 이 원피스 수영복만의 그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되게 살짝 레트로한 느낌도 나면서 딱 여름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런 수영복 입고 싶었는데 막 조금 고민이 되거나 걱정돼서 아직 못 입어봤다 하시는 분들 이번에 꼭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 추천드리자면은 아까 말씀드린 패턴이 들어간, 특히 패턴이 화려하게 들어간 걸 고르시면 훨씬 부담스럽지 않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것 중에 그런 거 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도 사실 고민이에요. 아직 여기 중에 뭘 사야 될지. 여러분들이 보시고 만약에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릴 것 같은 수영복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그걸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요새 날이 진짜 너무 더워졌잖아요. 밖에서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요. 그냥 밖에서 수영복을 입고 다녀야 되는 날씨예요. 습도가 거의 백 퍼센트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시고 만약에 물놀이 갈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영상으로 패션하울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